파이넥스 철강 제조 공법은 순산소를 사용하여 쇳물을 제조하는 미래 신재생 공정입니다. 파이넥스 공정에서 발생되는 배출가스 중 이산화탄소가 칠십 퍼센트까지 농축된 부생가스를 이용하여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식음료용 액화탄산을 제조하는 첨단 공정입니다. 이것이 카본엔의 핵심 기술입니다. 카본엔 탄산 생산 공정은 파이넥스에서 발생된 부생가스 중 피에스에이 테일 가스를 공급받아 공정이 시작됩니다. blower로 일 차 압축한 가스를 냉동식 열 교환기로 냉각합니다. 압축 및 냉각 과정에서 제거된 응축수는 대립의 불순물과 함께 사전 제거되며 일 차 압축 냉각된 가스는 다단의 터보 컴프레서에서 고압 이십 바로 압축됩니다. 본 압축 과정 중 발생된 응축수와 불순물은 separator에서 공정 외로 제거됩니다. 수분이 제거된 가스 중 미립의 유해 불순물인 수은 및 황화수소 등은 흡착 정제 방법으로 제거하며 정제된 가스 중 함유된 미량의 수분도 드라이어에 완전히 건조하여 가스외 불순물은 완전히 제거하는 불순물 제거 공정입니다. 액화탄산 제조 핵심 공정인 정제 공정은 열교환기, 정제탑, separator, 세정탑, stripper column으로 구성되어 정제된 가스 중 순수 씨오투만 분리하여 저장 불출 공정으로 가스를 공급합니다. 순수 씨오투 이외의 잉여가스 회수 공정을 통하여 발전 설비로 돌려줍니다. 저장, 불출 공정은 씨오투 정제 공정에서 생산된 순수 씨오투 가스를 컴프레서를 통해 고압으로 압축한 후 저온의 냉각기로 급냉각하여 씨오투 가스를 액상으로 만든 후 액화탄산 탱크에 저장합니다. 저장된 액화탄산가스는 탱크로리 차량으로 각 수요처에 공급합니다. 지구를 위한 환경 공식. 카본엔 굴뚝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를 활용해 산업용 소재인 액화탄산가스를 제조 공급하고자 합니다. 본 기술을 통해 국내의 탄산 소재 공급과 인류 환경에 기여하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